안녕하세요. 찐엄마입니다. 여러분 오후 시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오늘은 갑자기 소나기도 내렸다가 또 해도 보이고 하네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구독자님들이 또 보고 싶어 하셨던 장성 쪽으로 가볼 거예요. 장성 쪽으로 드라이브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 저는 황지 쪽에서 장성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한번 보시죠, 같이. 이 길을 쭉 따라 내려가시면 봉화, 안동, 영주, 대구 이런 쪽도 갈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봉화를 가는 길에 여러분들에게 또 장성 보여드리려고 가고 있어요. 길이 이쁘죠? 아기자기 옆에 산들도 많이 보이고. 처음 태백 오시는 분들은 좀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사방이 산이니까 마을이 언제 보이나, 태백이란 곳은 도대체 언제 보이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차도 막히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지금 왼편으로 보이는 곳이 태백 공설운동장, 태백시에서 축구대회를 많이 하는데 위에서 축구대회도 열리고 태권도 대회도 열리고 많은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이 있답니다. 왼쪽에 보이세요? 얼마 전에도 대학 축구를 했었어요. 좌측에 보이는 곳이, 다리 건너 보이는 곳이 고원체육관이란 곳이에요. 저기서 태권도 대회가 열리고 그 외 등등 많은 대회가 열리고 있답니다.
지금 저는 장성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또 바로 왼편으로 장성여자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가 있어요. 또 태백에 사셨던 분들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만한 학교죠. 장성여자고등학교. 앞에 오른쪽에 있는 아파트는 유브리안이라는 아파트고요. 이제 장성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선선하네요. 말복이 지난 후부터 느낌상, 체감상 가을 같은 느낌? 새벽에는 잠깐 깼는데 온도가 19도 정도 됐더라고요. 그만큼 시원한 날씨죠. 태백에 오시는 분들은 태백 너무 시원해 하고 태백의 매력에 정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가 막히지 않아서 <laughs> 너무 좋아요. 지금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저런 탑 보이시죠? 탑 같은 거. 저기가 바로 장성수갱이란 곳이에요. 석탄을 채굴하고 있는 그런 곳이죠. 태백에 장성광업소라고 광업소가 있어요. 아직까지도 거기서 탄을 캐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탄을 캐는 수갱입니다.
또 여러분 왼쪽에는 태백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요. 또 오른쪽은 개선 아파트가 있고 또 이렇게 내려가시다 보면 이제 장성 시내가 곧 나옵니다. 또 어떤 구독자님 성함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기억이 안 나지만은 또 구독자님이 제가 댓글을 또 다 보기 때문에 태백에 큰 병원이 있나요? 라고 말씀해 주신 또 구독자님이 있으신데 지금 여기 바깥쪽에 오른편으로 보이는 병원이 있어요. 거기가 근로병원인데 태백 산재 근로병원인데 지금 앞에 리모델링 공사 중이라서 조금 이렇게 보이지만은 태백에서 그래도 제일 큰 병원입니다. 태백에서는 종합병원이라고 할 수 있죠. 산재병원이기 때문에 태백에 여기 오른쪽으로 방금 장성광업소가 있었는데 거기 장성광업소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산재병원이 있어서 진폐 환자들도 입원 많이 하고 계시고 그 외에 등등 여러 가지 과가 있어서 진료를 보러 많이 가세요. 저는 그 다리를 건너서 큰 길이 있지만 조금 더 작은 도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장성 우체국이 보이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장성의 타워빌이라고 아파트가 있는데 타워빌 아파트 그 옆에는 동아라이크튼이라는 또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바로 옆에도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요. 태백도 도시 재생 사업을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옆에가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아파트를 허물고 이렇게 공사 현장으로 지금 <laughs> 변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성 이쪽에 시내 쪽으로 구석구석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시내라기보다는 여기 골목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마침 또 여기 장이 섰더라고요. 그래서 차량 진입이 어려워서 제가 또 차를 유턴해서 다시 나가고 있어요.
아쉽지만 장성 여기 먹거리길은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고 전 돌아서 다시 시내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이쪽부터 장성 시내길인데 옛날에 강산이 활발할 때는 인구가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아무래도 강산 또 문 닫고 대도시로 많이 이사 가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장성 쪽이 조금 조용하죠. 아마 태백 놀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황지 연못이나 황지 쪽은 많이 보셔도 장성 쪽까지는 내려오시는 분들이 크게 없으실 거예요. 한번 보시고 장성에도 맛있고 또 볼거리도 많고 하니 한번 구경 오세요. 저는 지금 장성 시내를 지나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만한 태백 365 세이프타운, 태백 기계공고 있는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하장성 길을 가고 있어요. 여기 가다 보면 태백 교육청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도 사람들이 그래도 꽤 살고 있기 때문에 편의점 및 편의시설은 있어요. 그래도 작은 마을이죠. 도시에서 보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작은 마을에도 사람이 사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도 큰 불편함은 없답니다. 편의점도 보시다시피 옆에 많고요. 지금 바로 왼쪽에 보이는 곳이 태백 365 세이프타운이에요. 365 세이프타운 지났고 그 옆에 태백 기계공업고등학교가 있고요.
이제 저는 봉화 쪽으로 해서 빠져나갈 거예요. 마침 이쪽으로 볼 일이 있어서 넘어갈 텐데 이 길도 너무 이쁘죠? 하늘 보세요. 구름도 너무 이쁘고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저는 이제 봉화로 가기 위해 태백 터널 입구로 들어섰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이제 자주 자주 찾아뵈려고 하는데 영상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남은 시간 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